안녕하세요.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현질을 해볼게요. 여기 얘랑 얘, 얘요, 얘, 얘만 할게요. 결제가 완료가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삼백칠십이 개니까 일단 첫 번째로 룰을 살게요. 루? 들어와? 룰을 샀습니다. 와! 오, 이백삼 개. 여기 루가 있습니다. 루. 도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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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시. 올해까지 일단 찍었고요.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브롤볼로. 와우, 너무 재밌겠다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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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죽을 뻔했다. 너무 이지하고요. 어, 굳이 사용 안 해도 됐죠? 오리, 오로, 오로, 오로. 잘가. 바바비보바베. 타이머가, 네, 영 킬 영 데스 나쁘지 않고. 짠, 제가 킬을 해줬네요. 오! 아, 거의, 거의. 네, 오늘 만 사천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, 루로 노가웃 달려보겠습니다. 그럼, 가자. 네, 제시, 안젤로가 우리 팀이고, 틱, 바이런, 다이너마이트가 우리 팀이에요. 우리 저 이미 안 해도 어차피 뭐 이길 건데 뭐하러. 아니, 아닙니다.
이렇게 밀고 들어갑시다. 뭐 어차피 스타 플레이 안 해도 뭐 괜찮죠 뭐. 이렇게 사용해버리고. It's very nice. Holy shit. 오, nice. 네, 이 kill 영 death. 이제 한 판만 더 할게요. 어차피 동영상이야. 오, 얘 이건 좀 진짜 해봐요. 신규 세 명 누구 나올지 궁금하지만 바로 브록이랑 얘 이름이 뭔지 까먹었어요. 네. 댓글, please. 목소리 혔어? 오? 이거 공격을 안, 아, 에이아이. 에이아이. 내가 kill한 거 아니야, 양심적으로? 아, 내가 kill하려고 공격 안 하고 있었는데. 봐봐, 이렇게. 이거 일부러 챙겨주는 이런 센스. 쟁이. 써줘. 이렇게. 아, 까비, 아, 까비야, 까비, 까비. 일 kill 일 death. 이 kill 일 death. 그러면 이제, 아, 이거 좀 예뻐지네요. <coughs> 일단 맥스를 잠금 해제를 하고 싶은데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백삼이 있으니까 이 상황에 뭘 할까 하다가 이게 또 보였어요. 근데 이걸 못 사요, 지금. 못 살 수 있네. 살까요? 싫어. 그러면 전 얘를 롤러 한번 사볼게요. 바로 사버리고. 저는 지르는 사람입니다. 망설임이 없어요. 아이, 아주 합시다. 가자. 도즈, 에. 그때랑 너무 똑같다. 저희 팬, 팬인데 한 명 있었을 것 같은데, 그때. 근데 공룡 그거 어떻게 오백이 됐는지 모르겠지만, 그거 덕분에 현질하게 됐습니다. 구독자 천 명이 되면 또 해준다고 해서. 오, 이거 죽었다. 오, 안 죽었네?
나이스. 봐봐, 이렇게 캐리를 해주는 거예요. 들어와, 들어와. 이렇게 캐리를 해주고, 이렇게. 어우, 왜 안 눌렸어? 죄송합니다. 네, 역시 저죠. 드디어 만 삼천구백, 만 사천 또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오랜만에 얘로 살려볼게요. 아, 이거니까 일단, 일단 얘는 좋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는 행크 써볼게요. 이제 행크가 또 안 좋다고 하는데 제가 좋은 걸 증명해보죠. 고수는 이걸 별로 잘 안 써요. 컨트롤도 힘들고 랭크전에서는 이걸 안 쓰는데 저 에드거 그 할 때 아무도 안 써. 돌려서 빠리. 이게 왜 안 맞죠? 오, 이렇게 맞춰버리고. 아, 이건 안 돼. 이렇게 못 맞추죠. 회전 스핀을 돌려서 이렇게. 나이스. 나이 고전. 어, 승리 봐 행크 막 안 좋죠. 일 등 하긴 했지만 음, 막 너무 좋은 것까진 아닙니다. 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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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에드거, 이제 에드거 실버 쓰리에다가 사십사 티어.
그러면 얘를 올려보겠습니다. 얘 백 점 올리기. 다사 빨리 오죠. 아, 아, what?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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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고 그랬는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왜 안 눌려? 어, 진짜 죄송합니다. 너무 무리했어. 제가 안 누른 것도 제대로 플레이하겠습니다. 됐어요. 오지마 엄마 의자. 아니, 너무 무리했나? 점수는 그냥 계속 먹고 있어요. 잘 안 보여서 제가 플레이 아니면 이 정도로 할게요. 보이죠? 이렇게 있어요. 아, 얘는 얘 진짜 아니. 들어가, 오케이. 아, 왜, 아. 어, 왜 안 눌려? 스파이크 아님. 스파이크 아니야. 너무 안 좋아. 그 얘로 뭉치고 있거든요. 그런 모습 못 보여드리지. 엄마 의자. 릴리 더그. 저 펭귄 녀석. 우리 우리 멋들을 이렇게 했어. 빠래. 왜 안 나갔어? 다음 너네가 오늘 죽인다. 아래 잘하고 있지? 아, 내가 이렇게 다 하잖아. 음. 봐봐, 이게 바로 캐리. 캐리. 켈리. 이게 바로 켈리라는 거예요. 켈리. 지나가지 않고.
지발. 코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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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지 서지 키니. 왜 안 나갔어? 오, 저 코델 왜 이렇게 잘해? 똑같 맞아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오케이, 너무 잘했어. 또 실력 바라는 것은 아니 왜 안 돼? 저 그럴 수 있어. 코델이 해줄 거야. 아, 이게 안 막아지네. 트가주는 판다. 전화 잘 거야. 저기서 이걸 왜 한 거야? 너무 나이스. 너무 나이스. 오, 들어가자. 이건 해줘야죠. 여기서 승리만 하면 이제 비비 그거. I love 비비. 무빙. 진짜. 왜 그리고 나갔어? 댓글 표정 좋아. 야, 이렇게 바로 저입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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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이건 제가 다 했다. 얘 뭐해? 설마 지겠어. 죽어도 쫓아간다. 와, 가, 가, 가. 나도 내가 죽었어요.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다. 잘 죽었다. 아니, 좀 많이. 너는 없앤다.
이렇게 이겨버리죠. 꿀도 제가 나왔어요. 아마도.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일단 그러면 나중에 만나요. 빠바. 구독 플리즈. 알림 설정까지. 디디디디.